시간입니다. 정상록 목사님 나오셔서 아버지의 뜻이란 주제로 전하실 때 많은 은혜의 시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말씀을 듣기 전에 서로 한번 인사 나누겠습니다. 우리 옆에 계신 분 보면서 잘 오셨습니다. 반갑습니다. 한번 인사하겠습니다. 또 귀한 손님들 오셨는데 극동방송 장흥위원회 우리 위원님들 오셨습니다. 제가 보기에 오른쪽에 다 앉아 계시는데요. 한번 환영의 박수 한번 드리겠습니다. 우리 관산교회가 또 목포 극동방송과 파트너입니다. 그래서 또 이 귀한 일에 함께 동역하고 함께 마음을 모으는 일에 또 애써주시고, 또 우리 극동방송이 올 한 해 더욱더 주 안에서 사역의 확장과 주의 나라가 온전히 임하는 그 일에 귀히 쓰임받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24장 말씀 보게 되면 마지막 때가 되면 이와 같은 이와 같은 징조들이 일어날 것이다 라고 여러 가지 것들을 말씀하시면서 그 중에 한 가지가 사랑이 식어질 것이다. 사람은 사나워지고 공격적이 되고 사람 간의 정은 떨어지고 부모와 자녀, 자녀와 부모 사이에 그 모든 사랑은 식어지고 이기적인 그런 세상이 될 것이다. 그런 말씀을 하세요. 그러고 보니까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이후로 그렇게 말씀하신 그 세상이 어쩌면 지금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이 세상이 그런 세상이지 않는가라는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뉴스만 켜봐도요, 하루에도 강도, 강간, 살인 사건들이 얼마나 많이 일어나는지요. 이제는요, 무뎌져 가지고 그랬는가 보다 더 심각한 그런 사회에 우리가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즘 삼무의 시대라고 하지 않습니까? 무정, 무관심, 무자비. 그래서요, 철저하게 고립해서 나만 잘 되면 하는 그러한 인생, 그러한 가정, 그러한 사회로 지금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세상이 그와 같습니다.
2020년대에 들어와서 1인 가구가 그 통계에 의하면 약 30% 정도 됐습니다. 그래서 약 그때 당시만 하더라도 2020년도에 700만, 800만 정도 가구가 1인 가구였어요. <clears throat> 근래 2024년과 2025년 넘어오면서 최근 자료를 보니까요, 여러분 놀라지 마십시오. 1인 가구가요, 1000만이 넘었습니다. 정말 놀라지 말라니까 진짜 놀라지 않으면 안 되고요. 정말 놀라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1000만이 넘었다는 것은 40%가 넘었습니다. 10명 중에 4명은요, 혼자 삽니다. 혼자 사니까요, 사람들의 관계가 안 되지요. 정이 없지요. 사랑이 식어지지요. 고립돼 있지요. 우울해지지요. 심지어는 그러면서 이제 극단적인 상황까지 가게 되는 것입니다. 이 대한민국 교육의 현실은 또 어떻습니까? 치열한 경쟁의 사회 속에서요, 우리 청소년들, 청년들만 보아도요, 배우는 것이 인간의 존엄성, 생명을 중시하자, 인간, 애, 이런 것은요, 전혀 배우지 않습니다. 서바이벌 교육이라고요. 끊임없이 살아남아야 된다. 누군가는 끌어내리고 누군가는 밟고 일어서야지 살아남는다. 그런 교육. 그래서 서점에 있는 책들만 보더라도요, 자기개발서, 어떻게 하면 살아남을까? 어떻게 하면 능력과 힘을 얻어서 어떻게 하면 이 치열한 각박한 세상 속에서 살아남을 것인가에 대한 교육만 치열하게 하고 있는 오늘날 교육의 현실입니다. 참으로 안타깝고 참으로 불행한 시대를 지금 우리가 살아가고 있습니다. 오늘날 한국교회는 어떻습니까? 여러분, 이미 우리 한국교회는요, 1970년, 80년 근대화가 되면서 점점 도시가 발달되고 또 사람이 안정이 되고 그러면서 자본주의, 물질주의, 이러한 수의 논리, 크기의 논리를 따라서요, 우리 한국교회가 자연스럽게 세속화가 되어서 교회의 사이즈와 성도의 수에 따라서요, 큰 교회, 작은 교회로 나눠집니다. 건물이 크고 화려하고 사람들이 많이 모이면 큰 교회고요, 그렇지 않으면 작은 교회. 여러분, 성경에 작은 교회, 큰 교회가 어디 있어요? 여러분, 오직 주님의 교회만 있을 뿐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말미암아 씻음 받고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라고 고백하는 그 한 사람만 있더라도 그 한 사람이 있는 그 교회가 바로 거룩한 교회, 주님의 교회, 하나님의 교회인 것입니다. 그 교회가 섬에 있든 농촌에 있든 도시에 있든 지역을 불문하고 어디 있든지 간에 하나님을 나의 구주로 모시고 주 예수 그리스도 그 십자가 아래에 한 사람만이라도 있거든 그 교회는 하나님의 교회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내 옆에 앉아있는 사람이 얼마나 소중한지 몰라요. 그 한 사람 한 사람이 얼마나 소중한지 모릅니다. 왜요? 한 사람이 교회입니다. 한 사람에게 하나님의 모든 시선이 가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문학을 조금 하시는 분들, 좀 책에 관심이 있는 분들은 미우라 아야코라는 그 일본 여성 작가인데요. 빙점이라는 소설로 유명하지요. 빙점 1, 2권 속편까지 나왔는데 그 보면은 이 아야코의 책들을 보면은요, 그 책을 본 사람들은 이구동성으로 다 하는 얘기가 있습니다. <clears throat> 이것은 소설책이 아니고 간증집이다. 그 책을 보는 이마다 아야코가 만났던 하나님, 아야코가 경험했던 그 그리스도의 사랑을 나도 경험하고 나도 맛보고 싶다 라는 그런 평들을 책을 읽는 사람들마다 다 그와 같은 고백을 합니다. 여러분, 그런데 미우라 아야코가요, 처음부터 세계적인 유명한 작가가 아니었습니다. 그는 본래 젊었을 때 매일같이 각혈하고요, 피를 토하고요, 그 폐쇄된 공간 안에서 시한부 인생으로 생사를 오가는 그런 나날을 보냈던 인생이었습니다. 그런데 그에게 어느 한 청년이 다가와서요, 복음을 전해줍니다. 자매님, 예수 안에 생명이 있습니다. 예수 안에 영원한 생명이 있습니다. 예수가 길이요 진리요 생명입니다. 예수님을 통하여 구원에 이를 수 있습니다. 그 예수님을 소개하고 그 전해준 그 복음을 영접하고요, 거듭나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이후로 본격적으로 글을 쓰기 시작하면서 그의 글과 그의 책마다 그리스도의 사랑과 하나님의 은혜가 한 구절 한 페이지 책마다 묻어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아야코는요, 일본 내에서만 유명한 사람이 아니고 온 세계 전역에 거룩한 은혜를 끼쳤던, 선한 영향력을 끼쳤던 인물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아야코가 이렇게 될 줄 그 청년이 알았겠습니까? 몰랐겠습니까? 복음을 전해준 그 청년이 전혀 몰랐을 거예요. 곧 죽을 인생, 매일같이 피를 토하면서 시한부 인생으로 곧 삶을 마감해야 할 인생, 마지막에 복음이라도 들으십시오 라고 했던 그 인생을 향하여서 그저 복음 전해주실 뿐인데 그 가냘픈 여성 하나가 온 세계에 그리스도의 사랑을 전하고 선한 영향력을 끼칠 줄 어떻게 이 청년이 알았겠냔 말입니다.
여러분, 지금 우리 주변에도요, 이 미우라 아야코 같은 분들이 계십니다. 내 눈에는 기준 이하, 수준 이하, 도무지 저 사람에게는 복음이 들어갈 수 없어. 아니야, 제한하고 선을 딱 그어버린 사람들이 있단 말입니다. 여러분, 그거 아십니까? 그 사람이 교회를 변화시키고 그 사람이 이 관산 땅과 장흥 땅과 그 한 사람이 온 나라를 변화시킬지 그건 모르는 것입니다. 여러분, 바라기는 오늘 말씀을 듣는 중에 잃어버렸던 한 영혼에 대한 관심, 그 사랑, 그 거룩한 열정이 다시 회복되어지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 보면 예수님께서 한 영혼이 얼마나 귀한지에 대하여 신약성경 27권 중에서요, 이 본문만큼 정확하게 정의하고 있는 구절은 없습니다. 뭐라고 하신가 봤더니 다시 본문으로 돌아가 볼까요? 우리가 읽은 본문 18장 제일 마지막 14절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이와 같이 이 작은 자 중에 하나라도 잃은 것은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의 뜻이 아니니라. 자, 이 말씀을 이제 여러분 귀 기울여서 한번 잘 들어보세요. 제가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이 본문은 마태복음 25장에 나와 있는 그 본문과도 연결이 됩니다. 예수님께서 어떤 말씀하시냐면 마지막 재림 때가 되면 양과 염소로 나눈답니다. 양이 누군가 봤더니 의인이에요. 염소가 누군가 봤더니 악인이래요. 그러면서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25장에 뭐라고 하신가 봤더니 이 양들, 의인들을 향해서 이런 말씀하세요. 한번 들어보세요. 주릴 때, 목마를 때, 나그네 되었을 때, 헐벗었을 때, 병들었을 때, 옥에 갇혔을 때 너희가 나를 먹였고 마시우게 하였고 영접하였고 옷을 입히게 하였고 돌보아 주었고 그리고 옥에 갇혔을 때에도 살펴주었다. 그런 얘기를 해요. 그랬더니 이 오른편 양에 있는 이 의인 사람들이 뭐라고 하냐면, 예수님, 제가 언제 예수님을 먹이고 마시우게 하고 옷을 입히고 감옥에서 살피고 그랬습니까? 저 그런 적 없습니다. 의인, 양편에 속해 있던 사람들이 그렇게 예수님께 반문해요. 그랬더니 예수님께서 뭐라고 하신가 봤더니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여기 내 형제 중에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한 것이 곧 내게 한 것이라.
그러니까 그 일을 이 사람들이 한 거예요, 안 한 거예요? 한 거지요. 그저 긍휼한 마음을 가지고 그 사람이 주님이다라는 생각은 않고 그저 주님 대하듯이, 주님 환영하듯이 긍휼의 마음을 가지고 그들을 대하여 먹이고 마시고 옷 입히고 돌봤을 뿐인데, 우리 주님 뭐라고 하시냐면 그렇게 헐벗고 목마르고 굶주리고 옥에 갇혔던 그 사람이 나다. 또 예수님께서 한편 이제 왼편에 있는 이 염소 그룹에 해당된 사람들에게 그렇게 말씀하세요. 너희들 한번 들어봐라. 주릴 때, 목마를 때, 나그네 되었을 때, 헐벗었을 때, 병들었을 때, 옥에 갇혔을 때에 너희들 중에 누구도 나에게 물을 마시게 하거나 먹을 것을 주거나 옷을 입히거나 나를 살핀 사람이 단 한 사람도 없다. 그랬더니 이 염소 그룹 악인들이 뭐라고 하냐면, 주님, 우리가 언제 그랬습니까? 나름 최선을 다했습니다. 예배도 잘 드리고 헌금생활도 잘하고 봉사도 열심히 하고 신앙생활 열심히 했습니다. 그러면 되지 않습니까? 그랬더니 예수님께서 앞에 양 그룹에게 했던 이야기를 동일하게 하십니다. 한번 들어보세요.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 지극히 작은 자에게 하지 아니한 것이 곧 내게 하지 아니한 것이라. 너희는 의인의 영생에 들어가지 못하리라. 영벌을 받을지어다. 이런 말씀을 하세요. 너희들은 나름대로 뭔가를 했다라고 하는데 그것은 나에게 한 것이 아니야. 여러분, 예수님 말씀하십니다. 어린 소자에게 한 것이 곧 나에게 한 것이다. 당시 어린이들은요, 카운트 셀 때에 그 수에 들어가지 못합니다. 말하자면 인간 취급이 안 되는 겁니다. 5,000명을 먹이신 오병이어의 기적에서도요, 남자만 5,000명, 거기에 여자나 아이들은 포함도 안 됐습니다. 아이들은 수에 들어가잖아요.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근데 뭐라고 하냐면 예수님께서 어린아이에게 한 것이 나에게 한 것이다. 어린아이와 예수님을 동급, 같은 수준, 같은 선상에 올려놓은 것입니다.
충격을 받았을 거예요. 수에도 들어오지 못한 아이가 곧 예수님이라고? 여러분, 여기에서 어린아이라는 것은 나이가 어린 그 어린아이만을 가리킨 것이 아니라 소외받은 사람들, 변두리에 있는 사람들, 누구도 주목받지 않는 사람들, 바로 그 사람들에게 한 것이 곧 나에게 한 것이다. 여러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별 볼 일 없는 바로 그 사람이 주님이시다. 그리고 그들에게 냉수 한 그릇, 내게 가지고 있는 그 약하디 약한 것, 그거 하나 나눠주는 것, 그것 주님께 한 것이다 라는 이 사실을 꼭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첫 번째로 예수님은 어린아이, 누구도 주목받지 않는 그 사람이 나다 라고 말씀하셨고요. 또 동일하게 여기는 것이 또 하나 있습니다. 뭐냐면 그 잃어버린 사람, 방황하고 있는 사람, 누구도 관심 갖고 있지 않는 바로 그 사람이 교회다. 그런 말씀하세요. 자, 이 부분은 오늘 말씀과 맞닿아 있습니다. 100마리의 양이 있답니다. 그리고 한 마리를 잃어버렸어요. 몇 마리 남았습니까? 숫자를 잘 한번 계산해 보세요. 100마리에서 마이너스 1 하니까요, 99마리가 남았습니다. 여러분, 99마리는 상징적으로 현재 교회를 가리킵니다. 교회 안에 있는 교인들을 가리킵니다. 이미 울타리 안에 있는 사람들을 가리킵니다. 그러면 한 마리는요, 그 사람은 교회 밖에 있는 사람, 길을 잃어버린 사람, 방황하고 있는 사람, 아직 이 울타리 안으로 들어오지 못한 그 한 사람을 가리키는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께서 99마리를 두고 그 71마리를 찾아서 나섰다라는 것은요, 99마리의 비중, 그 수준, 그 크기만큼 우리 예수님은 동일하게 생각하셔서 그 한 마리를 찾아 나서신 겁니다. 그러므로 이 한 마리나 99마리나 우리 주님이 보셨을 때는 동일한 거예요. 고로 교회나 잃어버린 한 사람이나 같은 것이다. 여러분, 이 이야기가 누가복음 15장에도 동일하게 나옵니다. 거기는 좀 더 자세하게 풀어나왔어요. 100마리의 양이 있습니다. 한 마리 잃어버렸습니다. 여러분, 100마리의 양에서 한 마리 잃어버렸으면 99마리 남아있잖아요. 99배 남아있잖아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만약 목자라면 한 마리 찾아 나서겠습니까? 아니면 99마리를 잘 지키겠습니까?
갑자기 헷갈리신 분들이 한 세 분 계시는데, 여러분, 세상의 이치, 세상의 논리를 따르면 99마리 양 중에서 더 이상 도망치거나 잃어버리지 않도록 이 99마리의 양을 철저하게 막 가르치고, 사열 종들 헤쳐 모여 일단은 자, 앉아 일어서 앉아 일어서 정신교육하고 꽉 잡아놓고 더 이상 한 마리도 도망가지 못하도록 그 99마리의 양에 더 집중하지 않겠냐 말입니다. 그런데 희한하게도 이 목자는요, 99마리의 양을 그대로 둬요. 99배나 남아있는데. 여러분, 여기에서 하나가 빠진 게 있습니다. 그러면 99마리의 양은 목자 없이 뭐 했을까? 여러분, 목자 밑에는 목동들이 있습니다. 목동에게 맡긴 거예요. 문제는 목동을 보내지. 그럼 목자가 왜 직접 나서서? 그 말씀 보니까요, 그 목자가 직접 나서서 그 양을 찾는데 언제까지 찾는가 봤더니 양을 찾아내기까지 찾는답니다. 몇 시간이 걸릴지 며칠이 걸릴지, 그게 밤이든 새벽이든 낮이든 해가 쨍쨍 위에 떠있든 상관없이 찾아낼 때까지 찾아낸답니다. 그리고 누가복음 15장 말씀 보면 마침내 그 양을 찾아냈어요. 얼마나 기뻐요? 화가 나요? 가서 양 옆구리를 발로 한 대, 아, 니 때문에 지금 99마리 양 고생하는데 지금 정신 안 차리고 지금. 아, 죄송합니다. 저만 그래. 여러분들 전혀 안 그런 것 같아요. 지금 표정 보니까. 우리는 그렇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얼마나 화가 나겠어요. 그 한 마리 때문에 지금 99마리 양이 지금 고생하는데. 그런데 말씀에 보니까 그 양을 어깨에 맸답니다. 왜? 꼼짝 못하게 해요? <laughs> 더 이상 못 도망가게? 그게 아니고 양을 어깨에 매는 것은요, 두 종류입니다. 하나는 언제 양을 어깨에 매냐면은요, 어린 양들 어깨에 매줘요. 또 하나, 병들거나 다쳤을 때 어깨에 매줘요. 사랑이지요. 그리고 어깨에 매어서 이제 집으로 돌아옵니다. 더 깜짝 놀랄 만한 소식이 있네요. 그 양 한 마리를 위해서 온 동네 사람들 다 초대해가지고요, 잔치를 배설해요. 여러분, 적어도 잔치를 배설하려면 양 한 마리 값 이상의 비용이 들었을 거예요. 도무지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여러분, 적어도 이 목자는 수의 논리, 크기의 논리, 세상의 논리를 따르지 않고 오직 한 가지, 사랑의 논리로 이 양을 찾고 어깨에 메고 그 사랑의 논리에 근거하여 이 양 한 마리를 위하여 잔치를 배설해 준 것입니다.
왜 그랬을까? 왜 그랬을까? 도대체 이 선한 목자가 사랑의 논리를 따라서 자기가 어떤 맹수나 또 여러 가지 그 광야의 독충이든 위협을 무릅쓰고 며칠 몇 날을 고생하면서 이 사랑의 논리를 따라서 그 양을 찾아 나서고 마침내 찾는 그 이유가 뭘까? 다시 한번 오늘 말씀에서 확인해 볼까요? 그 이유가 있습니다. 14절의 그 이유입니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이와 같이 이 작은 자 중에 하나라도 잃은 것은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의 뜻이 아니니라. 뒤집어서 말하자면 그 작은 자, 잃어버린 자 찾는 것이 누구의 뜻이랍니까? 그렇습니다. 아버지의 뜻이기 때문에 시간, 수, 세상의 논리를 초월하여 사랑의 논리로 접근하고 목숨을 바쳐 기꺼이 그 양을 찾아 나선 것입니다. 왜요? 아버지의 뜻이기 때문입니다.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오늘날 그러면 우리는 누구였을까? 여러분, 우리가 바로 이 소외된 자, 지극히 작은 자, 바로 우리였습니다. 저였습니다. 잃어버린 양이 누구였을까? 바로 저였습니다. 우리였습니다. 길을 헤매이면서 어디로 갈지 몰라 찬 이슬을 맞으면서 굶주리고 마실 것 없어서 목말라 할 그때에 내 인생의 목적 없이 방황하면서 내 어떻게 살아야 될지 고개 떨구고 한숨 쉬는 바로 그때에 우리 선한 목자 되신 예수님이 저와 여러분들에게 다가오셨고 여러분들의 손을 붙들어 주셨고 여러분들을 품어주셨고 하나님의 자녀로 인쳐 주셨습니다. 성자 예수님은 아버지의 뜻을 우리를 구원하심으로 말미암아 그 뜻을 온전히 이루어 내셨던 것입니다. 여러분, 바라기는 아버지의 뜻은 분명합니다. 우리 인간의 뜻, 인간의 기준은 저 사람은 아니야 라고 스스로 제한하고 배제하지만 우리 아버지의 뜻은 모든 사람이 진리를 알고 구원에 이르기를 원하시는 것, 그것이 바로 분명한 우리 참 아버지의 뜻이라는 것을 우리가 온전히 믿고 확신하는 가운데 여러분, 바라기는 지금도 아약고와 같은 사람들이 우리 주변에 있음을 우리가 알고 이미 우리가 받은 그 복음을 그들에게도 전함으로 말미암아 그 사람을 통하여 주의 영광과 주의 나라가 온전히 이루어지는 복된 그러한 은혜가 저와 여러분 가운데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특별히 목포 극동방송 장위원회 위원님들 함께 했는데요. 극동방송 이 전파 선교하는 그냥 방송국이 아니고요, 선교국입니다. 선교국, 전파 선교국. 작은 자든 큰 자든 높은 자든 낮은 자든 모든 이들에게 복음을 증거하는 방송 아니겠습니까? 또 그 일에 우리 관산교회가 함께 조력하고 이렇게 동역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관산교회 성도님들도 우리 극동방송을 위해서 생각나실 때마다 늘 기도해 주셔서 이 극동방송이 올 한 해도 그 복음이 닿는 곳 닿는 곳마다 작은 자든 큰 자든 남녀노소를 불문하고 모두가 그 소식을 듣고 변화되고 주님께로 돌아오는 그러한 일이 더 확장되고 더 넓혀지는 그러한 은혜가 있기를 위하여 함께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한 영혼이 천하보다 귀하다. 지극히 작은 자에게 한 것이 곧 주님께 한 것이다. 지극히 작은 자에게 하지 아니한 것이 곧 나에게 하지 아니한 것이다. 하나님, 이 말씀을 우리가 깊이 명심하고 우리 눈에, 우리 수준에 저 사람은 아니야 스스로 제한하고 배제하고 멀리하는 그런 사람들이 혹 있지는 않았습니까? 하나님, 오늘 말씀을 들었사오니 그 사람에게 다가가는 것이 주님의 뜻이고 그 사람을 품는 것이 주님의 뜻이고 그 사람을 주께로 인도해내는 것이 주님의 뜻이라면 기꺼이 주님의 뜻 이루어 드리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본래 작은 자였습니다. 그것도 지극히 작은 자가 바로 우리였고 우리가 잃어버린 한 양이었습니다. 그렇지만 지극히 작은 자에게, 잃어버린 우리에게 우리 주님이 찾아오셨고 우리를 건져 이 자리까지 앉혀주셨습니다. 먼저 받은 사랑 이제는 흘려보내게 하시고 먼저 받은 그 은혜 이제는 나눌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오늘 목포 극동방송 장흥위원 위원님들 우리 함께 했는데, 바라기는 극동방송 이 방송이 닿는 그곳 그곳마다 그리스도의 십자가 보혈의 능력이 전해지게 하시고 구원받는 사람들의 수가 더해질 뿐만 아니라 하나님을 아는 지식, 그리스도의 사랑을 깊이 알아가는 그러한 도구로 우리 방송국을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관산교회 모든 성도들도 이 일에 함께 마음을 모으고 기도할 수 있는 귀한 조력자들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